여러분, 드디어 가을이 왔어요. 오늘은 부츠코디룩을 준비했는데요. 제가 또 부츠 매니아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지금 또 부츠의 계절이기도 하고, 그래서 부츠를 매치했을 때 더 멋있어 보일 수 있는 가을 룩, 이렇게 열 가지 제가 코디를 한번 짜봤는데 아마 오늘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가을 바지로 이렇게 오늘 토끼 모자 했어요. 그쵸? 음, 제가 좋아하는 룩이어가지고 일 번으로 뽑아봤어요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카우보이 부츠예요. 이거는 진짜 어디든지 다 잘 어울리는 부츠라 제가 아주 애정한답니다. 이 룩은 제가 그냥 이 상태로도 되게 좋아하는 룩인데 지금은 너무 춥잖아요. 그래서 아까 입었던 자켓을 한 번 더 입어볼게요. 비니를 써줍니다. 에이소스 제품이에요. 산지는 엄청 오래됐어요. 키치한 느낌으로다가 코디를 해봤어요. 어, 이 룩은 뭔가 지금, 어, 페스티벌을 갈 수 있다면은 이렇게 입고 가고 싶은 룩이에요. 제가 사놓고 아직 한 번도 마켓을 못했는데 딱 이렇게 입고 싶었거든. 그리고 특히 이 닥터마틴은 진짜 저와 오랜 시간을 함께한 아이예요. 신고 정말 많은 곳 다녔어요.
제가 한번 소개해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 원피스는 뒤에가 반전이에요. 짠! 그래서 좋아하는 파이톤 스타일의 부츠를 매치해봤고요. 여기다 또 앙증맞게 이런 미니백을 매치해줘가지고 연출해봤습니다. 제가 아주 좋아하는 원피스와 좋아하는 파이톤 부츠예요. 뒤에가 포인트니까. 제가 원피스만 바꿔 입고 또 다른 느낌의 스타일도 보여드릴게요. 신발은 아까와 같이 파이톤 부츠. 같은 색상으로 원피스랑 모자랑 매치를 해가지고 코디를 해봤어요. 이 부츠는 굽이 상당히 높죠. 그래가지고 활동하는데 살짝 어려움이 있긴 한데 뭐 폼생 폼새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아주 좋아하고 아껴 신는 부츠예요. 비싸게 주고 사가지고. 굉장히 보기만 해도 따뜻한 느낌을 주는 모자예요. 나랑 되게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네. 그러면은 여섯 번째 코디로 넘어가 볼게요. 벌써 또 해가 져가지고 이렇게 캄캄해졌어. 다음 코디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팬츠에다가 스웨터를 매치했는데요. 이 팬츠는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와이드한 핏으로 입어도 예쁜데 부츠를 코디하게 되면은 더욱 한층 멋스러운 코디로 완성이 됩니다. 제가 부츠 또 신어볼게요. 트레이닝 팬츠에다가 부츠를 매치해줬어요. 무난해 보일 수도 있는 코디에 부츠 하나로 되게 멋스럽게 룩이 완성되었죠. 진짜 만능 부츠야, 이 부츠는. 그러면 이제 또 다음 룩으로 갈아입고 올게요. 되게.
이런 퍼프 스타일의 이런 스팽글 가디건과 안에 슬립 원피스를 매치해가지고 부츠는 에나멜로 포인트를 주었어요. 이렇게 스커트가 트임이 있으면은 부츠가 더 걸을 때마다 잘 보이니까 그런 포인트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여기에 제가 또 좋아하는 이 머리띠를 해주잖아요. 파티룩이 되는 거지. 그리고 제가 항상 튀는 것만 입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이렇게 단정한 룩도 좋아합니다. 단정하면서도 살짝 포인트가 있어주는 이런 룩 되게 좋아하거든요. 여러분, 드디어 마지막 착장으로 갈아입으러 갑니다. 마지막 착장까지 기대해주세요. 은택아, 누나도 털옷 입었어. 은택이, 누나도 털옷 입었어요. 오늘의 마지막 룩은 퍼로 된 맨투맨과 퀄팅 스커트 그리고 닥터마틴 부츠를 제가 매치를 해봤어요. 여기 앉았어. 어이구 이뻐, 어이구 착해. 여러분, 오늘 제가 준비한 가을 부츠 코디 룩북은 여기까지입니다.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는지요? 어, 조금이나마 부츠 코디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저는 이렇게 뭘 입을 때도 뭐 모자나 선글라스 이런 액세서리에 진짜 신경을 많이 쓰는 편이라 이런 것도 놓치시면 안 됩니다. 그러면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